안녕하세요. 백사이즈 최광현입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킨 이유는 이제 부산에서 게스트 분을 모셨습니다. 얼굴도 잘생기고 몸도 좋고 스포츠 모델이신데 지금 이제 대회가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저한테 포징 레슨이나 이제 케어를 받으러 지금 대구로 왔는데 급하게 제가 영상을 찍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게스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인사 한마디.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올라온 손기웅이라고 합니다.
자, 대회를 어디 뛰시죠?
어, 이번 주 대구 피씨에이 코리아랑 메인으로 나바코리아 준비하고 있습니다.
피씨에이 나바코리아. 나바코리아를 출전하려고 하시는 이유는?
아무래도 광인이요.
그러면 케어를 받으려고 하는데 몸이 안 좋은 쪽이 좀 많아요, 이 친구가. 뭐 극상근도 그렇고 뭐 다리도 그렇고 뭉친 쪽이 많기 때문에 오늘 그라스톤이랑 이제 제가 도수로 해서 직접 치료를 할 거고, 어떻게 치료하는지는 알려드리진 않아요. 그거는 뭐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제가 야매로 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서 그런 거는 오픈을 안 한 상태에서 할 거고, 다 하고 나서 케어를 했을 때의 소감이나 이제 포즈를 잡았을 때 불편한 점이 있었는 게 개선이 됐는지 이렇게 확인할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케어를 하러 가겠습니다. 양손 이렇게 많이 같이 느낌 어때? 오.
다시 백. 음. 오케이, 풀고 밀어봐. 음. 오케이. 자, 이렇게 이제 케어를 끝내고 이제 기웅이랑 같이 얘기를 나눌 건데, 케어를 받으니까 어때요?
여러분 스트레칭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기웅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에 흉근도 그렇고 어, 등의 능형근이나 뭐 극상근, 극하근까지, 그리고 광배근도 앞쪽 대퇴 사두, 대퇴 이두 뭐 이런 쪽으로 전체적으로 스트레칭이 돼 있지 않는 거기 때문에 손을 다 봤는데, 그라스톤은 말 그대로 몇 번 긁으면 이제 혈이 묶여있던 게 터지면서 빨갛게 붉게 올라와요. 올라오는데 그게 한 다섯 번도 안 되고 바로 올라왔어요. 그 정도로 심했고 지금은 조금 나아진 상태인데 완벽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대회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도 돌아가서 스트레칭을 조금 중요성을 느껴서 스트레칭을 더 하라고 말씀을 드린 상태고, 앞으로 이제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스트레칭은 기본적으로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스트레칭을 매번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어때?
진짜 하셔야 됩니다.
<laughs> 무조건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구독자 하신, 구독하신 분들도 스트레칭은 필수적으로 운동 전에, 운동 중간에, 운동 후에 꼭 해주시면 감사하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손기웅 선수는 제가 봤을 때 스포츠모델 주니어로 출전을 하거든요. 근데 어, 일 년, 이 년 안에 그랑프리를 할 거라고 봅니다. 그냥 지역대회 그랑프리가 아니라 나바전, 아, 나바코리아 프로전에 올라가서 그랑프리를 할 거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키가 얼마세요?
백팔십삼.
제가 백팔십오거든요. 제가 좀 더 크죠? 아씨, 진짜 미칠래?